이봐 메시형, 어떻게 사우디는 잘 다녀왔어? 사우디 거기 생각보다 훨씬 덥던데 호날두 그 녀석 고생 꽤나 하고 있겠더라고. 그러니까 형은 에어컨 빵빵하게 틀어주는 팀으로 이적하라고. 뭐 홈구장이 돔으로 돼 있다거나 그런 팀은 없으려나? 난 사우디로 이적을 하기 위해 갔던 게 아니라 가족 여행을 다녀온 거거든. 말이 여행이지 겸사겸사 이적할 만한지 아닌지도 보러 갔던 거 아니야? 뭐 반응이 시큰둥한 걸로 봐선 천문학적인 연봉도 체감 온도를 뛰어넘지 못했나 본데? 그런 거 아니라니까 이 녀석이 자꾸.
어찌됐든 홈에서 대패 이후 구단의 허락도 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사우디행 비행기에 오르다니 메시 너 확실히 파리를 떠나긴 할 건가 보다.
아이 뭐 솔직히 이제 은퇴까지 얼마 남지도 않았는데 언제까지고 파리에 남아있긴. 그래도 챔스 우승은 해보시고 떠나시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? 이번엔 비록 십육 강에서 떨어졌지만 다음 시즌만큼은 파리가 챔스 우승을 한다고? 내가 볼 때 레알에게 챔스 디엔에이가 있다면 파리에겐 챔스 탈락 디엔에이가 있다. 최근 십 년간 바르샤, 리버풀, 첼시가 한 번, 뮌헨이 두 번, 레알은 무려 다섯 번의 우승을 거머쥐었지만 파리는 기껏해야 준우승 한 번이 다이지 않아? 유럽 최고의 스쿼드를 갖추고도 고작 토트넘과 비슷한 성적이라면 애초부터 우승이 불가능한 팀이지 않겠나? 하긴 뭐 파리가 챔스에 유독 약하긴 하지. 아이 바르샤 시절에 한 번이라도 우승하고 왔으니 망정이지. 하마터면 무려 네이마르가 유럽 대항전 무관으로 머물 뻔했다니까. 리그왕을 무시하려는 건 아니지만 리그 우승컵 한두 개 정도면 얻을 수 있는 건 다 얻었다고 생각한다. 이제 나한테 없는 트로피에 도전하거나 이미 있지만 한 번 더 얻고 싶은 트로피를 얻기 위해 파리를 떠날 시간인 거지.
빅이어만 네 개의 월드컵도 하나 있는 메시 너한테 없는 트로피가 있긴 한 거야?
빅이어 네 번의 월드컵 한 번이라면 라모스 너도 마찬가지 아니야? 뭐 너와 마찬가지로 나 역시 라리가와 리그왕에서만 뛰어왔으니 다른 리그의 우승컵이 욕심날 수도 있는 거고, 이참에 유럽 최고라는 프리미어리그에 도전하시는 건 어떠십니까? 마침 맨시티인 메시 형님의 오랜 스승인 과르디올라 감독님도 계시겠다. 우승이 유력한 맨시티로 가셔서 이피엘 우승컵을 추가하고 은퇴하시는 게, 홀란드부터 김덕배까지 나 없이도 트래블에 도전할 만큼 이미 완벽에 가까운 스쿼드를 갖추고 있는데 굳이 낯선 리그까지 넘어가서 우승컵에 밥숟가락을 얹고 싶진 않다. 하긴 메시 형이라면 우승팀의 버스 기사로 십 년 이상을 살아왔는데 버스 승객으로 탑승하기엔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겠지. 그럼 패빠기한테 형 말고 나 좀 데려가달라고 해주면 안 될까? 그게 무슨 소리야? 아이 내가 형보다도 먼저 파리를 떠날 각을 재고 있다는 거 알지? 꽤 오랜 시간 기사가 뜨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이렇다 할 오퍼가 없어서.
그릴리쉬가 잘하고 있는데 굳이 너까지 데려갈 필요가 있겠나? 뭐 그나마 가능성이 높던 첼시 역시 이미 측면은 포화 상태이고 하니 토트넘 어때 토트넘?
이보세요 라모스 벌 형님, 지금 자기 일 아니라고 아무 말이나 뱉으시는 겁니까? 파리에 남아있으면 최소한 리그 우승이라도 가능하지만 토트넘 거긴 십 년이 넘도록. 혹시 또 모르는 거 아니겠나? 우승에 필요한 마지막 퍼즐이 네이마르 너였을지도. 흥민이는 우측에서도 뛸 수 있으며 마침 네이마르 너와 동갑이기도 하니 동갑내기 흥내 라인만 완성된다면 유로파 우승쯤이야 가볍게. 걔네들 그지구단이라는 거 몰라? 내 연봉만 해도 자그마치 칠백억이 넘어가는데 걔들이 그걸 감당할 수 있을 것 같아? 아이 뭐 연봉이야 선배가 알아서 삭감하시면 되지 않겠습니까? 뭐 최소한 병원에 가 계시는 동안은 무급으로 처리한다든지. 야 이 새끼야, 병원비는 뭐 공짜인 줄 알아? 팀을 위해 경기를 뛰다 다쳤는데 그걸 내 돈 주고 고치란 거야?
돈도 많으신 양반께서 그깟 병원비 얼마나 한다고 그러십니까?
음 실장 네가 뭘 몰라서 그러나 본데 나 같은 유리몸들은 일 년에 들어가는 병원비만 해도
뭐 돈을 벌고 싶으시다면 뉴캐슬이 제격일 텐데 빈살만 그 양반도 눈이 높아져가 네이마르님으로는 성이 안 찰 테고 친구 따라 토트넘으로 갔다간 앞으로 평생 우승을 못할 테니 네이마르님께서 성이 안 차실 테고 돈도 벌고 우승도 하고 싶으시다면 방법은 뿐이지 않겠습니까?
지금 나더러 호날두처럼 사우디에 가라는 거야?
이제 막 서른을 넘기셨는데 사우디에 가긴 좀 이르시지 않겠습니까? 파리의 황제답게 파리에 잔류하는 것, 요리 보고 조리 보고 아무리 봐도 그 방법이 최선일 것 같습니다만. <laughs>
나보고 꺼지라 할 땐 언제고 이제 와서 파리에 잔류하라고? 뭐 메시 형이 팀을 떠날 것 같으니 나라도 남겨놓겠다는 거야? 그렇다고 네가 그동안 나한테 한 게 있는데 순순히 남아줄 순 없지. 파리 황제 네이마르님 제발 파리에 남아주십시오 라고 싹싹 빌어봐.
주제 파악이 전혀 안 되시나 본데 메시 형님께서 사우디로 가시든 바르샤로 가시든 네이마르님께서 파리에 남든 말든 저랑은 아무 상관도 없지 말입니다. <laughs>
에이스 두 명이 동시에 팀을 떠나게 생겼는데 너랑은 아무 상관이 없다고? 네가 그러고도 파리의 대통령이야?
파리의 주장은 제가 아닌 마르키뇨스 형님이라는 거 모르십니까? 고작 부주장 따위에 불과한 제가 대통령이라뇨.
말이 좋아 부주장이지 감독보다도 위에 있는 새끼가. 어찌됐든 파리의 비선 실세라면 선수 관리 역시 네 책임이라는 거 몰라?
빠르면 이번 여름, 늦어도 내년 여름에는 레알로 이적할 건데 파리의 비선 실세보다는 레알의 차기 대통령으로 불러주시 말입니다. <laughs>
그치만 음바페는 지난 이적 시장에서 레알의 뒤통수를 제대로 쳐버리며
그래봤자 늙어버린 벤제마를 대체할 사람으로 저 음바페만한 사람이 없지 않겠습니까? 뭐 대충 사과하는 신용만 하더라도 냉큼 데려가겠다고 안달이겠죠.
레알이 지금 벨링엄의 이적료로 천문학적인 금액을 준비하고 있다 들었는데 음실장 너까지 데려갈 수 있을 것 같아? 안 그래도 비싼 녀석이 계약 기간까지 남아있으면서.
제 계약 기간이 이천이십오 년까지긴 하지만 마지막 일 년은 제 의사에 따라 이적할 수 있다는 거 모르십니까? 뭐 그래도 이적료가 적진 않겠지만 제가 역제의를 하는 순간 저를 사지 않겠다는 클럽이 있기나 하겠습니까? <laughs>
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유럽 최고를 넘어 우주 최고의 스쿼드가 완성되었다, 챔스 우승은 무조건 파리일 거다 라는 얘기로 시끌벅적했었는데 메시와 네이마르에 이어 음바페까지 팀을 떠나려 한다니 프랑스산 갈락티코는 결국 삼 년도 못 가 해체인 건가?
라모스 형님도 이러고 계실 게 아니라 새 팀을 알아보셔야 하지 않겠습니까? 뭐 저랑 같이 레알로 돌아가시긴 무리가 있겠지만 이피엘 중상위권 팀 정도라면.
내 나이가 벌써 서른일곱인데 홀란드 같은 녀석 막으면서 고생할 필요 있겠나? 나도 뭐 호날두나 메시를 따라 사우디로 넘어가서 말년에 돈이나 벌고 은퇴해야지. 그래서 말인데 메시, 네가 이적할 팀이 알 힐랄이었던가? 알 나스르에 가서 다시 그 새끼 잔소리에 시달리는 것보단 메시 널 따라가는 게 나을 것 같아 보이는데. 내가 이적할 팀은 사우디가 아니래도 그러네. 아무튼 바르샤 리턴이 됐든 타리그 이적이 됐든 나 리오넬 메시는 무조건 파리를 떠날 것이며 음바페 이적 확률 오십 퍼센트, 라모스 이적 확률 팔십 퍼센트, 네이마르 이적 확률 구십구 점 구 퍼센트.
최전방 쓰리톱은 물론 최후방의 베테랑까지 그야말로 공중분해 위기에 처해있는 파리 생제르맹. 과연 몇 명이나 팀을 떠나게 될 것이고 자기 행선지는 어디일 것이며 앞으로 파리의 운명은 어떻게 될 거라고 생각하십니까?